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이쿠조입니다. 삼성 갤럭시북 프로의 렌더링 유출 정보 바로 전해드립니다. 삼성전자 신형 윈도우 기반 노트북 갤럭시북 프로와 갤럭시북 프로 360의 렌더링이 유출됐습니다. 갤럭시북 프로는 작년에 출시된 갤럭시북 이온의 라인업의 후속 제품으로 추정되며 갤럭시북 프로 360은 갤럭시북 플렉스 시리즈의 후속 제품으로 보입니다. 렌더링을 공개한 유명 IT 팁스터 에반 블레스에 따르면 이 두 가지 제품은 각 13인치, 15인치의 크기로 출시됩니다. 프로 모델은 전통적인 form factor를 가지고 있는 반면 프로 360은 S펜과 호환되는 컨버터블 터치스크린을 제공합니다. 또 다른 보고서에 따르면 두 노트북은 모두 인텔 11세대 프로세서를 탑재하며 13인치 모델은 통합 인텔 아이리스 Xe 그래픽카드가 탑재되고 15인치 모델은 엔비디아 MX4450 외장 GPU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두 노트북 모두 full HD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와 함께 썬더볼트 4 포트 및 cellular 연결을 위한 LTE 모뎀 옵션이 제공됩니다. 최근 유출된 로드맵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4월 중 노트북 PC에 초점을 맞춘 언팩 이벤트를 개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